네, 여덟 명의 사상자를 낸 여천NCC 폭발 사고, 사망자의 대부분은 협력업체 직원이었습니다. 경찰과 고용노동부는 사업주의 업무상 과실치사 혐의에 대한 수사와 함께 중대재해처벌법 위반 혐의를 조사할 방침입니다. 서경 기자의 보도입니다.
이번 사고는 청소를 마친 열교환기 밀폐 작업을 끝내고 가스 누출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 내부 압력을 높이는 과정에서 발생했습니다. 원통형 열교환기 양쪽에는 일 톤 무게의 덮개가 씌워져 있는데 이 중 하나가 폭발 충격으로 떨어져 나가면서 주변 작업자를 덮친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 사고로 현장에 있던 근로자 네 명이 숨지고 또 다른 네 명이 크고 작은 부상을 입었습니다. 사망자 가운데 세 명은 협력업체 직원이었습니다.
위험의 외주화가 이번 사고 현장에서도 적용된 겁니다. 여천NCC 측은 여수산단 사업장에서 이루어지는 일반적인 계약 형태라고 설명했습니다.
그 석유화학 산업단지의 상당수 대부분의 에, 정비 작업은 어, 작업에 특화된 전문 업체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그런 업체의 어, 계약을 통해 가지고 정비 작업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전남경찰청은 수사팀을 편성하고 업무상 과실치사 혐의에 대한 수사를 시작했습니다. 고용노동부는 중대재해처벌법 위반 혐의를 조사합니다. 중대재해처벌법은 오십 인 이상 기업에 적용되는데 안전보건관리체계 의무를 다하지 않은 경영 책임자에게 일 년 이상의 징역이나 십억 원 이하의 벌금, 법인에는 오십억 원 이하의 벌금을 부과할 수 있습니다. 중대재해법 적용의 핵심은 사업주와 경영 책임자가 사고 예방을 위한 의무를 다했는지가 관건입니다. 정치권에서도 중대재해처벌법 적용 여부와 국가산단 특별법 제정에 대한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이제 금년에 처음 중대재해법이 이제 시행이 됐습니다만은 여전히 이런 사고가 빈발하게 돼서 가급적 빨리 피해자들의 피해가 좀 회복이 되고 또 사고 원인이 밝혀지고 재발 방지 대책이 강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안전 문제, 환경 문제, 그리고 요즘 문제가 되는 위험의 외주화, 이 고용 문제까지 포함한 전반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국가산단 특별법을 반드시 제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여천 엔씨씨가 위험의 외주화 논란 속에서 여수산단 일 호 중대재해처벌기업에 이름을 올릴지 화학업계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서경입니다.